이 세상은 진짜로 의미가 있을까? 사람들은 보통 어떤 목적이나 이유를 찾으며 살아갑니다. 좋은 직장, 안정된 삶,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일. 그 모든 건 결국 인간이 만들어낸 의미일 뿐 세상은 그 어떤 대답도 해주지 않죠. 우리가 삶의 의미를 필사적으로 찾을수록 세상은 침묵합니다. 의미를 찾는 인간과 아무 의미도 없는 세상 사이의 충돌, 그걸 까뮈는 부조리라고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까뮈는 세 가지 선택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삶을 포기하는 것, 즉 자살, 또 하나는 종교나 허위의 믿음 속에 도피하는 것. 예를 들어 어차피 신이 다 계획한 거라는 말로 스스로를 위로하는 거죠. 그런데 까뮈는 이 두 가지를 모두 거부합니다. 우리는 그냥 살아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아무런 절대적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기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인간다운 삶이다. 무의미한 삶을 억지로 의미 있게 포장하는 대신 그저 자기 삶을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까뮈가 말한 반항이고 자유이고 인간의 존엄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죽음이 삶의 끝이라면 우리는 그 안에서 더욱 선명하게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한다. 지금 내가 느끼는 외로움, 기쁨, 슬픔, 사랑, 이런 감정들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본질이다. 삶이 부조리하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는 없으며 오히려 그 무의미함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답게 살아내는 것. 그 자체가 가장 인간적인 행위이다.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사랑하라. 이유가 없더라도 고통이 있더라도 나는 존재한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간다. 사랑하고 웃고 앞을 향해 걸어가세요.